사막을 건너는데 어느 정도 갔을 때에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양식이 떨어졌는데 이 아들을 세 명이 같이 죽느냐 아니면 내가 외아들이지만 그 외아들의 고기를 먹고 살아가면서 사막을 건너냐, 이 양단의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양단의 결정에서 주 양주가 아들의 고기를 먹습니다. 근데 수행자의 음식은, 이게 비유적이긴 하지만 수행자의 음식은 어떤 마음으로 먹어야 되냐 하면 외, 죽은 외아들의 고기처럼 먹어야 된다는 것이 수행자의 음식입니다. 제가 머리를 꺾고 이렇게 먹물 옷을 입은 것은 수행자이기 때문에 그 음식이 가능하고, 그렇지만 예외는 우리가 계행을, 계행이 있고 게 있습니다. 살아있는 거. 예? 멧돼지? 멧돼지는 더덕을 안 먹습니다. 왠지 아세요? 어, 너무 어, 알입니다. 알인 걸 안 먹습니다. 멧돼지가 좋아하는 건 안 아린 걸 좋아합니다. 감자 안 먹습니다. 돼지 감자 안 먹습니다. 그리고 그 도라지 더덕 안 먹습니다. 이게 막, 어, 그 뿌리 음식은 잘 안 먹습니다. 뿌리를 왜 캐냐? 지렁이 먹기 위해서입니다. 멧돼지가. 어, 더덕이 좋아하는 사슴? 사슴은 위에 나오는 거.
토끼, 토끼.
예? 토끼 뿌리 못 먹습니다. <laughs>
먹어봐요?
저기 뭐야, 치유 음식 하는 거 맞죠? 우리 회장님이 뭐 몰라서 제가 독사가 산 걸 좋아합니다. 예. 여러분들, 예, 뱀.
뱀이요?
파충류 우리보다 더 잡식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파충류는요 깨끗한 거 먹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잡식성이 누군지 아세요? 인간입니다. 인간 옆에 있는 닭이요, 제일 잡식성이고요. 소금이 없으면. 소금이 없으면 죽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옛날에 많은 어, 약용식물이 있었는데 왜 사람들이 죽었냐 하면 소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천연조미료는 어, 사찰 음식은 여러분들이 어, 영선사에서 와서, 와서 드시고 나 네, 괜찮습니다. 한번 또 한겨울에는 여러분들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겨울에는 뭐 먹어요? 우리 부지런한 우리 민족은 봄부터 가을까지 가두어놨던, 거두어놨던 이런 음식이 한겨울의 음식입니다. 그러면 퀴즈 나갑니다.
일월 보름까지 우리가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일월 보름까지. 예?
딸기나물.
네, 맞아요. 그리고 음, 사찰 음식은 그대로의 자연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거친 음식입니다. 간단하고 뭐 제철 음식이다. 이런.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게 발달했습니다. 사찰 음식은 정말 사계절에 저랑 음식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번에 오면 장아찌가 여기 오시, 어, 영선사에 전에 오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두부는 한겨울에 만, 뭐, 만들고 특별한 경우에 여름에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부를 만들 때 뭐가 중요하냐 하면 그 두부에 들어가는 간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옛날에는 소금에서 깐 첫 번째 간수는 버리고 두세 번째 간수를 가지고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두세 번째 만든 간수가 요즘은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소금이 뭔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 이런 뜻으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돌 하나 얹어놓고 돌 하나 얹어놓고 또 돌 하나 얹어놓고 해서 삼 일 동안 두부에 들어간 물을 서서히 빼야지 단박에 빼면 맛있는 물이 다 빠지기 때문에 두부장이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 뺐죠. 그러면 그걸 그냥 된장에 박아 놓으면 돼요. 된장에 박아 놓고 그걸 일 년 동안 기다려주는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부를 나중에 일 년이 지나서 된장 속에서 파면 두부장이 되는데 그것을 이렇게 그 학도기에 가셔야 됩니다. 학도기에 갈아서 너무 짜잖아요. 왜냐하면 된장에 있는 짠물을 전부 다 두부가 흡수를 합니다. 흡수를 하기 때문에 두부가 너무 짜니까 당신들이 만든 조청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게 두부장에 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여름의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 제가 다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먹기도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깻잎은 어떻게 생각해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음식이긴 한데 깻잎은 십 대 음식에 옛날에 그 옛날에 세계 십 대 음식에 들어갔습니다. 십 대 음식에 들어가지고 삼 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향이 강하고 어, 사람들한테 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들깨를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들깨, 들기름, 깻잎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 사람은 굉장히 따뜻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여름 음식 중에 깻잎하고 고추, 풋고추가 되게 따뜻한 음식이라 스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까지 우리가 다 먹는 음식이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 깨송아리를 살리기 위해서 조상들은 깻잎을 따줬거든요. 근데 그럴 손이 없어요. 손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옛날에는 그 깻잎을 어마어마하게 따가지고 무명실로 창창 이렇게 백 장씩 엮어가지고 어디에 엮냐면 절여놨죠. 소금물에 절여놨다가 그것을 십 년, 이십 년 먹는 지혜도 있었습니다.
오, 십 년이나 가요?
예? 십 년, 이십 년도 가요. 다 포개고 싸서 바로 올려놓아야 안 되는 게 있고, 그래서 남기면 안 됩니다. 절밥은 절에서 먹는, 제가 옛날에 할머니가 계셨는데, 우리 할머니가 제가, 어, 우리 할머니가, 어, 천태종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천태종이 손잡고 다닐 때가 있었는데, 그 며느리하고 제가 익숙해져 있고, 한국 스님 전통 사찰 음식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 혹시 이제 나중에 영선사에서는 스무 명 정도 바로 공양을 할 수. 성안내는 굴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언제나 깨끗해 티가 없는 그 마음이 여러분의 공양입니다. 이게 공양은 뭐냐 하면 듣는 것으로 먹이를 삼고, 코는 향을 맡는 것으로 먹이를 삼고, 입은 쩝쩝 씹어서 잘라서 먹는 것으로 먹이를 삼고, 촉감은 느끼는 것으로 먹이를 삼고, 우리의 이 마음과 이 머리는 우리가 법으로 먹기를 삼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양입니다. 이 여섯 가지가 어, 다 먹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먹는 것을 굉장히 하듯이 하는데, 밖에 사람들하고 불교하고 지금 먹는 것을 제일 우대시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사회가 한 개씩 또 왜, 어, 그리고 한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 됩니다. 앉아서 한번 일어나면 안 됩니다.
아,
그때는 그 밥을 못 먹습니다.
어,
똑같이 나누어서 먹기에 평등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낭비 없는 수행식이라고 합니다. 남으면, 남으면 그 다음날 다시 똑같이 나누어서 먹는 게 우리의 스님들의 공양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찰 음식의 주, 어, 저, 저거구나, 어, 저, 저, 계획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기 스님 중에서도 뭐
근데 여기에 어시바루입니다. 요거 제가 밥이 들어갔죠. 밥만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밥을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젓가락으로 먹으면 난리가 납니다. 여기에는 이게 오늘 콩죽인 것 같은데, 콩고기 같은데, 여기는 국바루입니다. 이건 밥바루. 근데 우리가 동양을 할, 가려고 할 때는, 글식을 할 때는 어시바루를, 요 바루를 가지고 나갑니다.
제일 중요하게 됩니다. 어, 정대하는 게 두 개인데 우리가 우리 문화 중에서 이마에 정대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사, 여기 밥, 밥을 정대합니다. 정말. 여기 밥을 정대하는 이유는 정말 귀중하기 때문에 아흔아홉 번의 손이 가기 때문에 밥을 귀중. 밥 먹을 때 게송이 있습니다. 저 요 게송 할게요. 이 게송 해야 돼요. 이 밥 먹으려고. 그래서 어, 사찰 안에서는 눈치가 있거나 센스가 있으면 새우젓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약으로 먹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 대신 고기를 굽거나 생선을 굽거나 계란 후라이를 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청정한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카스테라를 사오면 제가 절집 안에서는 못 먹습니다. 하도 계란 냄새가 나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올 때는 좀 거친 빵을 사가지고 오세요. <laughs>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어, 저희 집 토굴이 있습니다. 제 옛날에 어, 십 년 동안 제가 그 아마 한국기행에서 채불암시를 하고 아주 악산, 설악산, 치악산, 월악산 모든 나물이 인간이 먹을 수 있는 나물은 다 나옵니다. 이게 봄에 어, 산에 들에서 나오는 나물입니다. 그러면 여름에는 여러분들 뭐 먹을 것 같아요? 밭에서 나오는 거 먹어야 됩니다. 가지, 호박, 오이. 그럼 가을에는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눈.
여, 여러 가을에는 뿌리 채소 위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산과 들에서 나오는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저한테 배운 사람은 이제 어, 더덕이 산에서 나오는 음식이죠. 뿌리 채소잖아요. 제가 이제 뿌리라는 그게 있긴 하고 요즘은 이제 제가 연 그 지금 한살림에서 연 연자를 샀는데 이 연자가 안 깎아진 연자야. 그러면 속에. 근데 연자가 제일 맛있을 때가 지금입니다. 여러분들이 연꽃밭에 갔을 때 연잎, 연꽃을 언제 봐야 되냐 하면 언제 봐야 될까요? 요거 맞추면 제가 어? 어? 어 연꽃은 네. 칠월 달에 요즘 거의 펴요. 그거 달 말고 시간은 연꽃 정오 오전 제가 가르쳐 줬죠, 그죠? 연은 그 안 다물어지는 연만 보시면
나쁜 년. <laughs>
어, 어, 지금 올리면서 예.
이게 어, 맛있는 양념하고 채소 탓하면 안 돼요. <laughs> 야, 인스타 챌린지 맞네. 네, 양념이 배이게끔만 구워주면 돼요.